유튜브에서 초특급을 검색을 하시면 채널 두 개가 나오는데 둘 다 구독하기와 딸랑이, 구독하기와 딸랑이를 눌러주셔야 초특급의 보험 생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중대한은 특별한가요? 라고 했어요. 자, 씨아이보험에서 정하고 있는 게 뭐죠? 중대한 암, 중대한 뇌졸중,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 뭐 중대한 수술, 뭐 이런 것들 다 있죠? 아, 그래요. 그런 거 다 있어. 근데 우리가 일단 삼 대 질병에 국한시켜서 놓고 봤을 때 아까 암은 설명을 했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설명하는 거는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이에요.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은 일반 종신에서 얘기하는 급성 심근경색증과 씨아이에서 얘기하는 급성 심근경색증하고는 그건 거의 다 비슷합니다. 전형적인 흉통이 있어야 되고 심근효소가 있어야 되고 그다음에 피파라는 무슨 분절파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세 가지가 아다리가 맞았을 때 나오는 거야. 급성 심근 씨아이에서 얘기하는 급성 심근경색증이 나오는 건데 급성 심근경색증이 실제로 생기면은 당연히 흉통은 있죠. 그쵸? 어, 흉통은 있어요. 다음에 심근효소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는 나중에 피검사를 해보면 그것도 다 나와요. 다음에 피파라는 분절파가 나왔는지 그것도 나중에 심장에 이렇게 붙이는 거 있죠? 이렇게 붙이는 거 다 해보면 나온단 말이야. 이해하셨죠? 그래서 일반 종신이나 씨아이에서 얘기하는 급성 심근경색증이라는 차이가 없어. 내가 뭐라 그랬어요? 씨아이보험에서 가장 받기 힘든 게 뭐라 그랬죠? 중대한 뇌졸중입니다. 중대한 뇌졸중은 내가 뭐라 그랬어요? 일단 뇌졸중으로 쓰러졌어. 뇌경색이든 뇌출혈이든 그거는 뭐 구분하지 않습니다. 둘 다 뇌졸중이니까. 뇌졸중으로 쓰러졌는데 나중에 수술을 빨리 한 거야. 빨리 했더니 사람이 정상이야. 사람이 정상이면 어떻게 되느냐? 중대한 뇌졸중에서 얘기하는 뇌졸중 진단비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씨아이에서 얘기하는 중대한 뇌졸중이란 뭐냐? 쉽게 얘기하면 몸에 장애가 남아야 됩니다. 정신적인 정신적 또는 육체적인 훼손 상태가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이거는 정신과 육체를 같이 봅니다. 씨아이에서 얘기하는 중대한 뇌졸중은 정신과 육체를 같이 보는 거야. 여러분 이해하셨죠? 따라서 나중에 뇌졸중으로 수술을 딱 수술을 했는데 몸에 장애가 남아있어. 장애라는 건 뭐죠? 뭐죠? 내가 뭐라 그랬죠? 이동장애를 반드시 포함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동할 때 몸에 장애 상태가 있어서 이동이 자유스럽지 못해야 돼. 이동장애를 반드시 포함하면서 그 다음에 또 있어야 되는 게 뭐라 그랬죠? 스스로 식사를 할 수 없을 정도의 장애.
스스로 옷을 갈아입을 수 없을 정도의 장애, 스스로 목욕을 할 수 없을 정도의 장애, 스스로 뒤처리를 할 수 없을 정도의 장애가 합쳐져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신체 장애가 남아 있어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그거는 정신, 지체장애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장애가 있어야지만 씨아이보험에서 얘기하는 중대한 뇌졸중에 해당이 됩니다. 그게 해당이 안 된다. 수술했더니 사람이 멀쩡해졌다. 근데 장애가 있었는데 십 퍼센트 정도 장애밖에 안 된다 라고 하면 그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씨아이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뭐라 그랬죠? 중대한 뇌졸중이 가장 중요하다. 물론 아까 얘기했었던 뭐 중대한 수술에도 여러 가지가 들어가요. 오 대 장기 이식수술, 뭐 심장 판막수술, 관상동맥 우회술, 인조혈관 치환수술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또 진단도 물론 뭐 중대한 중대한 뇌졸중, 중대한 급성 심근경색증만 들어가는 건 아니야. 뭐 말기 심부전, 뭐 말기 간질환, 뭐 말기 폐질환 이런 것들에 대한 진단비도 다 들어가지만 이거는 규정되어 있는 거는 똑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중대한 뇌졸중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아우, 그래. 이희준님.
자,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 초특급의 보험알기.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